뒷문 쪽인데 잘못 들어왔습니다. 앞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완전 뒤쪽. 이거 박물관 쪽으로 가야 되는데 잘못 갔습니다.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. 공사하고. 야, 음. 음, 돌아볼까요? 돌아봅시다. 여기 왔는데 뭐 특별한 건 없고, 여기도 음, 키스 앞에 사람들 좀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은 나머지는 뭐 특별히 없습니다. 나는 개인적으로 요 그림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, 이 그림이 뭐냐면 깡개 속에서 네, 마리아 테레시아 그리고 요제프, 어, 이렇게 생기고 열세 명 났나? 애를? 어. 아, 좋겠다.
나의 시대가 왔다. 자기 이름을 새기는 거예요. 나폴레옹 그림이 보나파르트 나폴레옹. 근데 나의 시대를 들고 나비면서 자기를 숭배하고 이런 거예요. 알겠습니까? 그리고 이 그림은 수많은 그
근데 또 한 두 시간 지났더니 지칩니다. 아, 그림도 싫고 이제 좀 쉬자. 아, 박물관 지금 살짝 돌았는데 두 시간이야. 아, 삼 층에는 요거, 요거 마음에 드네요. 요거. 삼 층에서는 요건데, 호랑이 눈이네. 음. 삼 층 사람들이 없어서 좀 볼만하네요. 저한테 보면 되니까. 요거는 마음에 안 들고, 요거, 요거 마음에 드는데. 바이스 블러. 짠. 이것도 잘 그렸네. 음, 내가 그린 그림이랑 비슷한 그림. 아, 다리가 너무 아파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갑니다. 아, 이거 뭐 사람이 볼 수준이 아니네. 야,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.
일 층이 아직 더 남았어. 지하도 있나? 일 층에 또 있어. 우와. 어린이 노, 놀이방. 놀이방도 있네요. 놀이방. 아, 세 시간 동안 끝났습니다. 이제 진짜. 아니, 또 있다, 또 있다. 와. 또 있는 줄 아는데, 레스토랑? 레스토랑입니다. 비 옵니다. 역시 최고! 최고입니다. 다 우산 쓰고 갑니다. 와, 비 진짜 시원하게 옵니다. 야, 이게 이거지. 비 와서 오늘은 일단 숙소로 들어가겠습니다. 바이바이. 비가 엄청 옵니다. 비 맞고. 사람들이 비를 피하는 방법이, 일단 비가 이게 소나기처럼 오니까 다 숨어서 딱 숨어 있다가 다시 나오고, 비가 엄청 많이 왔다가 이제 또 하늘 개고, 그러니까 어, 그래서 우산을 안 쓰는구나. 바이바이.